스스로를 뒤흔들라는 것은 고정관념을 깨트리라는 말이다. 고정관념은 우리의 의식만을 가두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신체적인 능력까지 관념의 틀 속에 가둔다. 우리에게는 무한한 능력이 있는데도 불구하고 나는 안 돼 라는 고정관념에 갇히면 절대 성공하지 못한다. 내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내가 당연하다고 믿는 모든 것을 뒤흔들어라. 나를 수시로 점검하고 내 생각을 수시로 재조립해서 변화의 바람에도 제 가치를 해내는, 그래서 아무도 당신을 대체하지 못하는 명품이 되라. 관점을 디자인하라. 박용우. 고정관념, 편견, 선입견에서 탈피하기. 내 한계를 내가 정하지 않기. 나를 가두지 않기. 정해진 프레임대로만 생각하지 않기. 당연한 걸 당연하다 생각하지 않기. 변화의 흐름에 올라타기. 궁극적으로 대체 불가능한 사람이 되기. 박근필 작가였습니다. 여러분이 꾸준히 글을 쓰면 좋겠습니다. 나아가 책을 쓰면 좋겠습니다. 쓰는 사람이 되세요. 쓰는 삶은 누적 축적되는 복리의 삶입니다. 같이 함께 멀리 갑시다. 건필하세요.